안녕하세요. 루츠템의 어스키 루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교구는 게임멘사 햇님달님인데요. 자세한 건 구성품을 살펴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구성품을 살펴보면 게임 블록 아홉 개, 챌린지 카드 스무 장, 그리고 설명서가 있어요. 그럼 저 루키와 같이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게임멘사 햇님달님은 게임 블록 아홉 개를 모두 사용해 챌린지 카드의 도전과제와 똑같이 완성하는 게임이에요. 단, 도전과제에는 떡, 동아줄, 호랑이, 도끼, 오누이, 수수 등의 그림이 있다면 제시한 방향과 똑같이 완성해야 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시작! 짠! 저 루키가 알맞게 완성했나요? 여러분, 게임멘사 햇님달님 재밌을 것 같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저 루키가 답변 달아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교구로 만나요. 루키!